안녕하십니까. 안사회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강연 특강인데요. 2020년 외부감사에서 특히 중간감사가 지금 11월부터 진행이 많이 되고 있는데, 우리 회계사들이 필사직생의 정신으로 회사의 자산, 불실자산을 없애야 공익을 살린다, 이런 취지입니다. 이건 뭐 제가 늘 강의하는 내용이지만 오늘 특별히 정리를 해서 16가지의 사례를 들어서 한번 말씀해 보겠습니다. 자, 피감회사의 필사직생이라는 것은 경영진을 겨냥하는 것이 아니고 불실자산이나 문제계정을 감액하고 없애는 것이다. 그래서 자산부채의 실체와 소유권 실물은 그대로 온존되고 회사의 경영진과 회사도 온존되지만 그 가치만 감액 반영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비정상적인 재무제표는 감사의견에서 비적정 의견을 해야 되고, 특별히 회사가 계속 악화될 때는 계속성 불확실성에 대한 의견을 달아야 되는 것이 다 표시해야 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첫 번째로 지난 10년 동안 꾸준히 이익이 상승해서 100억이 됐는데 최근 갑자기 마이너스 연도마다 마이너스 30, 50억씩 급전직하된 경우, 둘째 매출이 꾸준히 상승하다가 3년 전부터 10%씩 감소해서 회사의 어떤 수익력, 매출 능력이 감소되는 경우, 그 다음에 특정 계정과목의 비중이 너무 큰 경우, 예를 들어서 총자산의 8 내지 90%가 매출채권이나 재고자산인 경우 등으로서, 이런 경우는 이제 의류 등 패션 제품을 예를 들면 한철 지나면 아무리 땡채를 쳐도 안 팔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건 90% 감액해야 된다, 그런 얘기죠. 그럼 차입금이 계속 증가해서 유동자산이나 당좌자산 금액의 변제 상환 능력을 이미 넘어선 경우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현금예금이나 당좌자산은 총자산이나 매출액의 5%로 격감한 경우 등 이런 경우죠. 그 다음에 회사의 매출 손익이나 재무 상황 나빠지는데 잠시 임차보증금으로 토지건물 사업 구입을 해서 오히려 회사의 상황과 역으로 어떤 행동을 하는 경우도 마찬가지. 그다음 판매 관리비 중에서 판매수수료, 지급수수료, 위탁수수료 등 판매 임차료 이런 영업비용이 35% 이상인 경우는 매출액의 원가율이 50%인데도 불구하고 영업비용이 40% 나가면 뭐 회사는 거의 인건비 주고 나면 마이너스로 들어왔으니까 이것도 앞으로 미래가 불확실한 것이다. 판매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면은 회사의 지속 마진이 없어요. 어느 정도 자동 판매도 되고 그래야 되는 것이죠. 회사의 지배주나 대주주 집단이 법인에서 다른 개인 또 다른 개인으로 연중에도 계속 변동되는 경우도 뭔가 회사의 어떤 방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불신을 받고 있기 때문에 계속 바뀌는 것이죠. 아홉 번째로 대표이사 감사 등이 자주 변동돼서 급변동한다. 이것도 회사의 주주하고 경영진 간에 <clears throat> 불신과 내부 분쟁이 존중한다, 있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죠.
그 다음 매출 채권이 과잉이면서 누적 증가되고, 이렇다는 얘기는 대리점이 내부 눈치 문제가 있는 걸 알고 예상된 변제를 미루는 경우라고 볼 수 있어요. 관계사 투자 계정과 차입금이 누적 증가한다. 이것은 회사의 모양을 키우고 관계회사가 많은 걸 보이기 위해서 같은 돈 5억 내지 10억으로 관계사를 만들었다가 다시 재차입을 하고 또 만들었다 다시 재차입을 하고 해서 여러 개를 그냥 만드는데 같은 돈이기 때문에 회사에 돈이 이렇게 많은 게 아니고 하나의 돈을 그냥 뺑뺑이 돌리는 거예요. 이런 것도 문제가 있다는 얘기고, 그다음 자체 생산시설 없이 전량을 모기업 상품이나 외주 가공 납품을 받는 경우, 이것도 이 회사가 이제 그 밀어내기 판매에 쓰레기같이 팔리지 않는 오래된 slow moving item의 집합소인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업력은 오래되었는데 순이익률이 너무 낮은 경우, 이것은 매출 누락이나 과잉 원가, 유용의 가능성, 원재료 유용 가능성이 있다, 이런 걸 볼 수 있고, 코로나19에 결정적 영향권이 있는 것은 현재 고정비 높은 어떤 매장 사업장, 행사성 영업 사업장, 여행 이동 사업 등 이제 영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온라인 유통 서비스업에서 제대로 순응하지 못한 경우, 대로변의 상권 유지 판매나 대면 판매, 다단계 판매 등은 영업비용, 판매비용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이 온라인 유통 시대에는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빨리 방법을 바꾸거나 그렇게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16번째로 이유 없이 매출액과 순이익이 급증한 경우가 있어요. 이것은 규모의 경제로 외부 자금에서 고배율로 조달해가지고 그 자금으로 누군지 유용을 하려고 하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 이제 임의감사를 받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로 임의감사일수록 더욱더 엄격한 자세를 가져야 되는 것이 회계사들이다. 왜냐하면 회사에는 1년 동안 수십 명, 수백 명의 그 회사 내부의 직원 중에 누군가 어느 팀인가에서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대해 항상 의심을 하는 자세를 보아야 되고, 의심을 하는 자세를 갖지 않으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회계사가 직업이 참 의구심을 갖는 것이 우리 소명이긴 한데, 그것이 바로 우리 자체의 특성이 아니라 외부의 이 회사의 숫자를 잘 모르는 이 관계자들의 투자자들과 채권자들의 공익적 이익을 보호하는 데 목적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대신해서 우리가 의심꾼이 돼야 한다는 것이 우리의 숙명적이다, 이런 얘기죠. 예, 고맙습니다. 안세호 대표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